요것도 예쁘네요 해주셨는데 사실 요거는 저희 어, 완벽한 비서를 두고 있었던 강지윤 대표의 데이트 착장이었죠.
네. 음, 맞아요.
그게 약간 봄, 가을 버전이었다면 이번에 서머 버전으로 하프 소매 기장으로 새롭게 보여드립니다.
음.
스트라이프 수트 어, 에스유 공공칠 번으로 보여드릴 거고 제가 아이보리, 민트, 블랙 착용해서 보여드리고요.
음?
one size로 저희 모두 착용했고 저희 키 한 번씩 소개해드릴게요. 저는 백육십구 센티미터의 오 사이즈, 엠디님은 백육십사 센티미터, 그리고 우리 모델분은 백칠십사 센티미터로 내 키와 가장 흡사한 분의 핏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지난번에도 이 수트, 이 라인의 수트, 봄, 가을 수트를 정말 잘 입어보신 분들이라면 이 서머 이제 서머 타겟으로 나온 이 자켓도 너무 잘 입어보실 것 같아요.
음,
네, 같은 라인이지만 조금 더 다른 포인트가 들어간 게 어떤 거냐 생각을 드린다면은
네. 음.
음,
음.
약간 스트라이프 패턴으로 시원하게 빼드렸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그런지 진짜 여름 시즌에 맞는 시원한 무드를 전달을 해드리면서 스트라이프에서 주는 약간 시크한 무드도 있거든요.
네.
그죠. 그리고 소매 기장이 반으로 하프 소매로 바뀌었다는 점과 스트라이프 패턴이 세로로 싹 들어가면서 조금 더 세련되고 시원해 보이는 느낌까지 포인트로 들어갔습니다.
음.
여름 버전의 강지윤 대표 착장. 요거는 간, 어, 봄, 가을 버전도 정말 저희가 인기가 많았고 사실 요거는 주문 조금 빨리 해주셔야 돼요.
네. 음.
왜냐하면 이미 조금 배송이 많이 밀려있는 인기 아이템을 오늘 십 퍼센트 할인으로 보여드리고 십이만 원대로 위아래 같이 가져가시고 스트랩 세트 구성입니다.
음.
사이즈 걱정도 없으니까 오늘 가장 혜택 좋은, 어, 골든 위크 기간에 게리틴트의 혜택으로 누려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 요거 한번 들여다보시고요.
네. 음. 네.
우리 어제 샀는데 제가 마지막이었나 봐요.
음.
바로 품절 뜨고 배송 시작돼서 기분 좋다고 남겨주신 이슬님, 저도 너무 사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장바구니에 담았거든요.
오. 네.
근데 결제 직전에 품절이 된 거예요.
어머, 어머, 어머.
아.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정말 속도 내셔서 골든위크 기간에는 빠르게 좀 주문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어, 지윤님께서 와이드에서 치마 같기도 하고 너무 예쁘네요 해주셨고, 이슬님도 이제 가격 질문을 주셨는데 지금 골든위크 기간에 전 제품 원래 칠 퍼센트이죠.
음. 네.
근데 오늘 보여드리는 저희가 라이브에서는 단품이건 세트 이거 무조건 십 퍼센트로 보여드리고 사이즈가 있는 제품에 대해서는 한번 무료 교환까지도 사이즈 도와드립니다.
음. 네. 음. 네.
거기에다가 구매 인증 선물 사만 원 상당 이어링까지 받아가실 수 있는 두 분의 당첨 기회까지 열려있는 게리틴트 혜택이 조금 더 좋다라는 것도 한번 말씀드리고요. 아이보리와 민트 중에 컬러 고민된다고 해주셨어요.
음.
저희가 가까이서 컬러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오.
어, 여름 버전의 강지윤 대표 수트입니다.
네.
강지윤 대표 특징이 약간 일에 미쳐있는 워커홀릭의 여성이었잖아요. 그런데 그녀도 이제 사랑에 빠지다 보니 데이트를 하러 갈 때 골라 입었던, 그래서 어머 오늘 어디 가? 무슨 좋은 일 있어? 어디 가? 하고 딱 질문을 받았던, 사랑과 재채기는 숨기지 못한다던 그 포인트를 이제 의류로 어떤 옷을 입냐로 이제 포인트로 해석을 했던 착장인데 여름 버전으로 반팔로 보여드리고 스트라이프 패턴 들어가 있다라는 거.
음.
아이보리 컬러에는 약간 블랙인데 이렇게 실선이 아니라 점선으로 들어가 있어서 약간 그레이빛으로 보이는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가 있는 거 보여드리고요. 민트 컬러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지까지 포함된 가격이 십이만 원입니다. 메리키님.
네, 민트 컬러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민트는 아, 약간 오묘해요.
네.
약간 컬러가 민트이면서 블루기도 같이 들어가 있어서 약간 피스타치오 크림 컬러? 그런 느낌이라고 좀 봐주시면 좋겠고, 요것도 스트라이프가 블랙이지만 실선이 아닌 점선으로 들어가 있어서 약간 그레이빛으로 보인다는 점 말씀드릴게요.
네. 음.
블랙도 안 볼 수가 없겠죠?
네. 블랙 컬러도 깔끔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블랙 컬러는 전체 블랙에다가 스트라이프는 화이트 컬러로 들어가 있습니다. 조금 더 클래식한 느낌 선호하시는 분들께 블랙 컬러 추천드릴게요.
와, 우리 기사님께서 골든위크는 사이즈나 색상 선택이 쉽지 않잖아요.
네.
그러니까 남은 거 좀 사는 느낌도 좀 있어요.
아.
어쩔 수 없어. 속도를 내다 보니까.
네.
그런데 신상을 골든위크 기간에 게릿딘트로 만나보신다면 진짜 최대 혜택, 원하는 컬러 고르실 수 있고 사이즈 맞춰 사실 수 있는 거는 진짜 이 신상만의 또 특장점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음. <gasps>
오늘 십이만 원의 자켓과 팬츠 세트 구성입니다.
네. 음.
어, 드라마 속에서 완벽한 비서를 두고 있었던 강지윤 대표가 데이트할 때 입었던 그 수트이고요. 디자인 똑같은데 하프 소매 기장으로 여름 버전으로 보여드리면서 스트라이프 패턴 추가해서 조금 더 세련되고 시원한 무드를 더해줬고요.
음. 아.
이 옷의 특징은 아까 약간 와이드에서 치마 같아 보이네요 해주셨던 것처럼 맞주름 핀턱을 넓게 잡아놔서 굉장히 와이드하게 떨어지는 팬츠가 킥이거든요.
음.
요런 팬츠는 이, 어, 다리로 시선이 조금 더 쏠리다 보니까 더 다리가 길어 보이는 점이 있어요. 그리고 이 스트라이프 패턴이 세로로 팬츠에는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조금 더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키 장녀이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저희가 이때까지 보여드렸던 팬츠의 총장들은 백십 센티미터 이렇게 넘어갔었는데 저 요거 총장 한번 체크하게 옆으로 살짝 넘겨주시겠어요? 총장이 요게 백삼 센티미터로 나름 짧은 편이에요.
네. 음.
그래서 우리 백육십사 센티미터인 엠디님이 착용했었을 때에도 일 센티미터 정도 뜨는 기장이라서 키장녀이신 분들이 단 수선하지 않고 바로 입으실 수 있는 스트라이프 수트일 것 같아서, 그러면서 체형 보정도 되고 다리 라인도 길어 보이다 보니까 요거를 여름철에 진짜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수트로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음. 음. 아니 그러면서도 지금 원 사이즈로 세트로 만나보실 수 있잖아요.
음.
너무 좋은 게 기장감을 살짝 위아래로 오 센티미터 정도 좀 요렇게 수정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키가 크신 분들도 조금 내려 입으면은 어, 나도 걱정 없이 들어와도 되겠다.
네.
어, 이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색상 고민된다고
네.
네.
추천해달라고 하셨는데 저희 한번 추천 한번 해드려 볼게요.
음?
어, 저는 요거 어쨌든 여름이다 보니까 밝은 컬러에서 고민할 것 같기는 해요.
음.
어, 워낙 그냥 좀 뭐 묻는 거 싫고 차분하고 깔끔한 거 좋아한다 하시면은 블랙을 선호하실 것 같고, 여름 기분 내신다라고 하면 아이보리나 민트 중에 선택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네. 음.
아이보리는 조금 더 세련된 느낌? 단아하면서도 세련된 도시적인 느낌이 아이보리에서는 있고요.
음.
민트는 뭔가 오묘해요. 약간 분위기 미인 요런 느낌.
어. 음.
<laughs> 약간 아이보리는 뭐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실 것 같다면 요거는 라떼를 마실 것
어, 네. 라떼 한 잔 마실 것 같은.
아.
같은 그런 느낌.
<laughs>
말차 라떼 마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약간 분위기파다 하면 민트 가시고요.
네.
어, 난 세련되고 단아한 거 좋아 하신다면 아이보리 선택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블랙 컬러도 스트라이프인가요?
아,
라고 질문 주셨는데 블랙 컬러도 스트라이프입니다.
음.
상대적으로 조금 덜해 보이기는 하나 출근 룩이나 데일리 룩으로 너무 활용도 높으실 만한 블랙 컬러도 같이 추천드려 볼게요.
어, 우리 민트 가까이서 보여드리고
어, 네네네.
오!
와야 될 것 같아요.
<gasps> 네.
정님을 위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민트 컬러입니다.
어, 예쁘다.
어,
스트랩도 이렇게 세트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허리 강조하고 싶으신 분들은 스트랩 넣어주셔도 되고, 아니면 좀 약간 여유롭, 여유롭게 핏내고 싶어 하신다면은 빼고 입으셔도 충분히 라인감 예쁘게
네.
네.
잡혀있는
그리고 화면의 컬러 지금 질문을 주셨는데 우리 보시기 어떠세요?
라인이에요.
지금 사진이랑 화면이랑 어떻게 보이시는지 저희 화면을 통해서 보고 계신 분한테 좀 물어보고 답변 드릴게요. 어, 사이즈 one size인데 육십육까지 괜찮으실 것 같고요. 어, 가슴이 좀 있으시다 보니까 육십육 넘어가시면 버튼 오픈해서 입는 거 요렇게는 한번 좀 추천드려볼게요.
네.
요렇게 추천드립니다. 음.
화면이 조금 더 밝아 보인다고 합니다.
아, 그러면은 실제는 화면보다 화면이 지금 조명이 살짝 들어갔잖아요. 실제는 조금 더 햇빛이 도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엄청 밝거나 형광빛의 컬러감은 아니고 민트 컬러에 야, 약간 연두에다가 그레이 컬러 같이 들어간 피스타치오 크림 같은 컬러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one size여가지고 사이즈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오픈하셔서도 어차피 입으실 수가 있고, 바지는 허리가 밴딩이거든요.
음. 네.
허리가 이렇게 밴드로 되어 있어서 어, 육십육 반까지 버튼 여시는 조건으로 가슴 사이즈 때문에 착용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리고 자켓이 골반까지 쭉 내려오는 길이감이다 보니까 좀 아랫배살 커버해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어.
요런 부분.
맞아요.
음.
그리고 지금 구매 인증 어떻게 하냐고 아까 질문 주신 분이 계셨는데 저희 평소랑 살짝 다른 걸 눈치채신 것 같은데요.
음. 음.
여기 원래 검정색으로 구매 인증 글자가 있었잖아요. 이번에는 어, 골드 컬러로 다이아몬드로 저희가 이미지를 한번 바꿔봤어요.
음.
그래서 우리 DINT 늘 오시는 게릿딘트 고객님들 어, 이- 오늘은 바뀌어서 처음이지만 앞으로는 그냥 딱 보시고 우리끼리 알아볼 수 있는 수신호로 골드 컬러의 다이아몬드 버튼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민트 색감이 웜 톤에게 어울리나요? 쿨 톤에게 어울리나요?
오.
해주셨는데 지금 은하님이 쿨 톤이시고 제가 웜 톤이시거, 웜 톤이거든요.
음. <laughs> 네.
웜 톤인 저에게도 어, 그렇게 막 뜨거나 그렇다고
음.
어.
생각이 들지가 않아요.
엄청 뜨진 않고, 그리고 이 컬러는 사실 그 쿨 톤, 그 중에서도 여름 쿨 톤, 여름 쿨 톤에서도 뮤트에게 사실 최적의 컬러이긴 합니다.
네. 음.
grayish하기 때문에.
음.
그래서 내가 쿨 톤이라면 민트를 안 살 이유는 없어요. 쿨 톤이라면 안 살 이유는 없다.
맞아요. 근데 웜톤인데 고민된다 하셔도 쉽게
네. 어.
어.
들어오셔도 될 것 같은 컬러감이에요.
왜냐하면 색감이 너무 쨍하거나 비비드한 느낌이 아니라 명도를 한 마이너스 삼 정도 한 정도의 그 차분한 민트 컬러이기 때문에 웜 톤이신 분들도 어, 웜 톤이에요, 쿨 톤이에요 고민 없이 한번 들어와 보셔도 좋은 컬러라고
음.
네.
추천드려볼게요.
그리고 또 블랙 컬러는 블랙에서 주는 시크함이 확실히 느껴지거든요.
음.
근데 아이보리로 가면은 약간 feminine한 느낌이 아이보리에서 주는 좀 약간 청순해 보이는 그 느낌을 올려줘요.
그쵸. 음. <gasps> 맞아. 여성스러운 느낌? 음.
맞아요. 이 아이보리 컬러가 가지고 있는 그 특유의 컬러가 또 있다 보니까 확실히 좀 밝은 느낌을 원하신다면 아이보리 추천, 약간 분위기 있는 여성의 느낌을 좋아하신다고 하시면은
네. 음. 음?
민트.
민트, 나는 그냥 기본 무채색파다라고 하시면 블랙까지도 같이 고려해보시면 좋겠고요.
음.
사이즈 one size라서 고민 없이 들어오시면서 십이만 삼천삼백 원.
<gasps>
어, 라이브 시작과 동시에 구십 분 동안만 열어드리는 단독 혜택이면서 평상시에 게릿딘트가 아니라 오늘은 골든위크이기 때문에 오늘 전 상품 십 퍼센트 보여드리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네.
네.
그리고 또 이거 저희가 수트 라인으로 보여드리기 때문에 확실히 출근 룩으로 활용도가 너무 좋거든요.
음. 음.
출근
맞아요.
그쵸.
룩으로 추천드릴 수 있을 만큼 자켓에 포켓도 들어가 있어서 약간 이런 활동성까지도 추가를 했는데 진짜 단정해 보여서
어. 음.
그니까.
예비시댁 인세 들어가는데 이거 입고
그러니까 서연님이 어,
아.
가야겠다고.
예비시댁 인사드리러 가신다고 하는데 사실 진짜 출근룩 있잖아요.
네.
완전 H로 툭 떨어지고 H라인 딱 맞는 스커트 요런 거는 시댁 인사는 아마 못 갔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포멀하고 너무 칼 같은 느낌. 그러니까 며느리에게 원하는 인상은 사실 아니잖아요. 조금 더 다정했으면 좋겠고. 그래서 그 이게 나의 완벽한 비서란 드라마를 보신 분들은 강지윤 대표가 평상시에는 그렇게 딱딱딱 각 떨어지는 것만 입다가 이제 어떤 남자와 사랑에 빠지고 데이트를 하게 되는 그날 입었던 게 일 잘할 것 같은 무드는 그대로 살려주지만 팬츠, 와이드한 요 팬츠에서 요런 스커트적인 느낌이 나다 보니까 조금 어, 퇴근하고 나서 저녁에 데이트가 있는 날 선택한 수트가 요거였거든요.
음. 음. <gasps>
딱 그 무드입니다. 일 잘할 것 같은 무드를 탑재했지만 bottom, 요 와이드한 핏에서 오는 좀 여성스러운 무드 때문에 데이트룩이나 예비시댁에 인사 가시러 갈 때 입으시는 룩으로도 충분하실 것 같고요.
음.
어, 자켓 단추는 더블 버튼이고 언발이지 않습니다.
네. 음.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안쪽에 히든 버튼으로 하나 잠그시고 하나 더 잠궈주시는 더블 버튼 여밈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카라가 노카라 라인이기 때문에
네.
음.
이너로 블라우스나 아니면 이런 시어한 목폴라 같이 매치하셔도 되게 레이어드하기 좋거든요.
어, 사진은 또 안에 요거 스카프 살짝 민트 컬러 넣어서 찍으셨더라고요.
어. 음.
그렇게 해도 되게 더 고급스러워지는 느낌이 좀 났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스카프 코디하시기도 좋고 이게 카라리스기 때문에 브이넥으로 깔끔하게 떨어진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네. 음. 음.
어, 덕분에 바로 구매하러 간다는 혜민님 구매하시고 구매 인증까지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음. 잘하셨어요.
어, 구매 인증 선물 오늘 저희 이어링 준비했는데 사만 원 상당의 이어링 제가 착용하고 있거든요.
음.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두 분께 선물 드릴 이어링입니다. 이 진주가 어, 일반적인 구의 형태의 진주가 아니라 물방울 모양을 모티브로 약간 길게 늘려트려 놓았고 이렇게 단차로 두 개가 드롭되다 보니까 약간 율동감과 리듬감이 있는, 그리고 두 개가 같이 붙었을 때 이렇게 약간 들리는 소리가 되게 기분 좋거든요. 두 분께 선물로 드릴게요.
네.
여기 어, 다이아몬드, 골드 컬러의 다이아몬드 누르셔서 구매 인증까지 꼭 참여해 주시고 방송 종료 직전에 두 분 호명해 드릴 거니까 끝까지 저희와 함께 해주시기
음.
네, 지금 많은
바라겠습니다.
음. 네.
분들께서 세트 가격이 십이만 원대가
아.
그니까.
맞나요? 라는 의문을 던져주고 계시는데 저희 지금 만나고 있는 이 시간 동안 게리틴트인 이 시간 동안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네. 음. 음.
음.
네.
세트 가져가시는데 십이만 삼천삼백 원 맞습니다.
네.
음.
아니 지금 댓글 달아주신 분 닉네임이 와우예요. 근데 와우와 그 닉네임과 댓글이 너무 일치, 일치가 잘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맞습니다. 와, 이 가격이 맞나요? 하는 것처럼 자켓 가격만 해도 확실히 이거는 퀄리티가 너무 좋기 때문에 십이만 삼천 원을 해도 좀 인정을 하거든요.
<laughs> 와우. 네.
음.
근데 이 슬랙스랑 같이 가는데 지금 십이만 삼천 원인 거면은
음?
그니까.
올 여름 진짜 뭐 중요한 자리, 주-, 아이보리 빼고는 하객복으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고요.
<gasps> 어. 네. 음.
뭐 출근룩, 뭐 시댁 가실 때 뭐 좀 나의 격식을 차려야 되는 라인에 깔끔하게 좋고 세트로 가져가고 그러면 슬랙스만 활용하기도 너무 좋고
네. 음.
맞아요.
맞아요.
자켓만 다른 팬츠랑 활용하기에도 너무 괜찮은 아이템이에요.
아니 활용도가 너무 좋은 게 출근룩 가능하죠.
맞아요.
수트 셋업이니까. 데이트룩 가능하죠. 살짝 드레시한 무드 있으니까. 그리고 시댁 뭐 이런 중요한 어, 그런 자리에서도 너무 빛이 날 수트 셋업입니다.
맞아요.
음.
딘트옷은 맨날 예뻐요 라고 남겨주셨고, 슬랙스 입은 허리라인 제가 보여드려 앞으로 다가갈게요.
음.
잠깐만 기다려주시면서 어, 칠칠 같은 경우는 허리는 밴드라서 입으실 수 있는데 약간 그럼 쪼임이 느껴지실 수는 있다라는 것과 가슴 때문에 자켓을 오픈해서 입어야 하지 않을까 하는 말씀 드려보면서 우리 혜란님 워킹 만나본 뒤에 제가 앞에 가서 디테일 꼼꼼하게 한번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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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걸을 때마다 오는 그 와이드 팬츠만 주는 그 드레시한 무드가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어, 맞아요. 약간 그 회의실 갈 때 이렇게 약간 멋지게 걸어갈 것 같은 그런 커리어 우먼 느낌.
어. 회의실 갈 때 커피 하나 딱 들고 요렇게.
약간 대표님의 포스가 좀 나지요. <laughs> 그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세 가지 컬러 눈에 담아두시고요.
그쵸. 음?
저희 다음 착장 갈아입고 오는 동안 제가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착장 스트라이프 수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어, 사진 다시 한번 좀 변경해봐 볼까요? 저희가 착장을 요거 먼저 보여드리려고 순서 바꿔서 준비했어요. 요겁니다. 지금 민트 색깔 컬러 위아래 셋업으로 사진 나가고 있고요. 제가 아이보리 컬러로 착용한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One size. 저는 육십육까지는 그래도 자, 단추가 잠궈는 질 것 같은데 육십육 반서부터는 버튼을 오픈해야 되는 정도로 약간 슬림 핏이라는 거 말씀 먼저 드릴게요. 어, 패턴 컬러는 아이보리와 민트에는 블랙으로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고 블랙에는 어, 밝은 아이보리 컬러로 스트라이프 패턴 들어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카라리스로 브이넥으로 떨어지면서 더블 버튼 여밈 착용하시는 제품입니다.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강지윤 대표 착장 그대로인데 소, 디자인은 그대로지만 소매 기장을 하프 소매로 여름 버전으로 보여드리고 보시면 스트라이프 패턴이 이렇게 들어가요. 스트라이프 패턴이 되게 진하지가 않아요. 진해지면 또 조금 답답해졌을 건데 이게 자세히 보시면 실선이 아니라 어, 이어진 선이 아니라 점선으로 다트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은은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보리와 민트에는 블랙, 블랙에는 아이보리 컬러로 배색감 있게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요. 어, 스트랩이 세트예요. 그래서 스트랩으로 허리 같이 이렇게 묶어주시면 되고 어, 이일공공 저희 월, 어, 아마 두 번째 착장인 것 같은데 잠깐 기다려주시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확인으로 괜찮습니다. 아, 마지막 착장이에요. 아, 그거 블랙이시면 괜찮을 것 같고 아이보리는 어, 좀 너무 <laughs> 시, 또 신부보다 아름다우실 수가 있기 때문에 세 번째 착장 티피 이일공공은 블랙 추천드릴게요. 어, 이렇게 육육이면 이쁘고 반까지도 쪼매 낍니다 라고 해주셨는데 버튼 오픈했었을 때도 다행히 라인이 무너지지가 않는 허리라인 딱 잡혀져 있는 라인. 그리고 어차피 요거 스트랩 드리는 거를 버튼 오픈한 채로 묶어도 포인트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조금 바스트가 있다 하셔도 이렇게 그냥 착용하셔도 돼서 꼭 버튼을 잠그라고 있는 건 아니니까 이렇게 착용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숄더에 살짝 패드가 있다라는 거, 패드 잡혀 있고 패드 살짝 잡혀 있고 하프 소매 기장으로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팬츠 한번 보여드릴게요. 팬츠가 또 킥인 제품인데 어, 전면에 지퍼와 후크가 있고 어, 맞주름 핀턱으로 굉장히 와이드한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면으로도 그렇지만 정면에 두 개 중앙에 핀턱이 들어가 있지만 여기 사이드에도 한 번 더 맞주름이 들어가 있다라는 점, 양쪽 사이드에 다 들어가 있어서 전체적인 이 느낌이 거의 스커트 같이 이렇게 풍성한 느낌이 덮어냈을 때 더욱더 나기 때문에 와이드한 핏으로 약간 키 장녀분들이 이렇게 어, 바지 쪽으로 시선을 가게 하면서 다리 라인 훨씬 길어 보이게 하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좀 가까이 보시면은 스트라이프 패턴이 세로로 또 같이 들어가 있어서 날씬해 보이고 시원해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팬츠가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 해주셨는데 백 뒷모습도 보여드릴게요. 뒤쪽이 허리가 이렇게 밴드가 되어 있습니다. 어, 늘어나는데 조금 탄탄하게 늘어나는 편이에요. 그래서 육십육 반 이상일 때는 혹시나 이 밴드가 늘어는 나지만 조금 어, 약간 느낌이 갈 수는 있다라는 거, 살짝 타이트한 느낌이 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비침은 딱히 없습니다. 어, 팬츠도 따로 비침 없고 안감도 요, 아, 안감, 이게 안감 맞죠? 어, 안감 요렇게 지금 준비가 되어 있어서 비침은 걱정하지 않아도 되세요. 대신 어, 바지는 밴드라 상관이 없는데 가슴 있으시면 분명히 요거 버튼 제대로 안 잠기실 거예요. 그러나 제일 중요한 건 풀렀을 때도 예쁜 거 봐주시고, 요거 풀렀을 때에는 넥에다가 활용하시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풀렀지만 그냥 허리에 묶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 저희 희진님 요거 저희 폭주 상태이긴 합니다. 골든 위크 기간이라 저희가 평소보다 주문이 좀 많이 붙어 있어서 요거 순차 배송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기간 넉넉하게 잡고 기다려 주셔야 될 게, 저희가 준비하는 그런 배송 일정이 또 휴일 일정이랑 오월 초에 쫙 물려 있더라고요. 휴일이 되게 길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조금 넉넉하게 기다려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다행인 점은 얘가 완벽한 여름 수트라서 한 오월 초 중순 초에 받아도, 오월 초쯤에 받아도 어, 무리 없게 오월부터 유월, 칠월, 팔월까지 잘 입어보실 것 같습니다. 아, 요렇게 밴드 없다라는 거 말씀드린 기사님, 어, 구매하는데 자꾸 안 되신다면 기존에 장바구니에 있던 게 솔드 아웃된 이슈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전체 장바구니 비웠다가 다시 한번 넣어보시기 바랄게요. 저희 두 번째 착장 준비된 것 같은데요. 바로 보여드릴게요.